남블록스 팬 의 기지. 야, 램 높다. 위에 둘, 넷, 여섯, 일곱 칸이네. 야, 뭐야? 색이 바뀌네? 어.
Los Mobilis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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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와. 아니, 그걸 왜 때려? 바보야? 아니, 그거 가져가게 두지. 야, 너무 아쉽다. 우리 팬님이 가져갈 수 있었는데. 높아 보이는데, 저거. 어? 유괴미네?
Chill Puppy.
뭐 가져가자, 그냥 아무거나. 몰라, 이씨, 그냥 가져가, 일단. 야, 절로, 절로 뛰어야지, 여기 말고.
Chill Puppy.
아유, 되는 게 없다, 되는 게 없어. 아, 아까 그거 너무 아까운데. 백 몇짜리인데, 아씨. 웃고 있네. <laughs> 어? 요, 뭐야. 못 가져갔어? 어, 가져갔네? Oh yeah. Good, good, good. 야, 짱이다, 짱이다. 잘했습니다. 축하, 축하. 아이, 좀. <laughs> 축하, 축하. 와, 축하, 축하. 들려요, 내 말? 축하해요. 응? 가져가라고? 이거? 이거? 이렇게, 이렇게?
Pot hotspot.
준다고? 야, 훔친 거 바로 주네. 야, 잘한다. 요, good, good, good. 야, 블록스 팬님한테 나 도움받았다. 어? 도움받았다. Thank you! 가지고 올라가야지. 야, 삼 층이 지키기 쉽지 일 층은 힘들어, 지키기. 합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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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 야, 뭐야, 날라가네? 야, <laughs> 이거 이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?
Los Crocodilitos.
그럼 여기서 나오는 거야?
Los Crocodilitos.
아, 졸라 구리네.
<laughs> 남블록스 팬. <laughs> 뭘 가져가? 이거?
Giftini Spiderini.
야, 이거 뭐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이거 뭐 가져가네. 야, 이거 너무 쉬운데? 야, 뭐야, 뭐 훔쳤어? 야, 역시 역시 우리 구독자님. 야, 뭐야? 뺏겼어? 와, <laughs> 진돗개 가서 무는 거 봐봐. 잘 싸우네. 잘한다. 남블록스 팬. 와. 어이구야. <laughs> 따따따따따따. 여기는 스포츠 중계 현장. 지금 남블록스 팬님과 저 뭐야 저 이상하게 생긴 그 외계인같이 생긴 놈이 싸우고 있습니다. 네, 한 대 때렸습니다. 방망이 제일 방망이 펀치 날리, 날립니다. 이야, 떨어지지 않고 바로 양탄자를 타고 올라오는. 야, 야, 떨어졌어. 아이고야, 떨어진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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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잘 싸우네 그냥. 어, 요 퓨즈 무엇이 나올까요? 당연히 안 나오겠지, 좋은 게. 으!
Los Trios.
에휴 씨. 야, 딴 사람 다 줘도 admin은 주기 싫어. 아! 아! 함정에 빠졌다! 야! 꼴값을 떠네. 저 뭐 올라간다고 뭐 달라지냐? 어? 흐! 야, 너 이것도 못 가져가면서 무슨 씨, admin을 쓰고 앉아있어. 야, 내가 이거 웬만하면 그냥 주거든? 너 같은 놈은 그냥 안 줘. 왜? admin이잖아. 야! Admin 없애라! 야! Admin을 열 수도 있냐? 열어라 임마. 그것도 못 가져가면 씨. 어. 합체하려고? 어, 수락했다 일단. 뚜라고 합체하게! 날려버리기! 어, 합체 구경 가자! 오, 야, 신기해, 신기해! 야, 이거 <laughs> 야, 신기하다! 와! <laughs> 어, 야, 다섯 명이서 하는 거야? 여러분, 재미난 구경하고 있어요. 합체하라면 합체! 난 또 훔쳐가는 줄 알았지. 야, 방해 좀 하지마. 야, 신기해, 신기해. 그렇게? 여기, 여기?
아이씨. 야, 이런 거 할 때 좀 건들지 마라. 좀 구경 좀 하자. 어때, 이렇게? 안 되는데? 여러분, 합체 영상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다음 영상에서 확인할게요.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남블록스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